Face down 상태에서 하후거근을 합니다. 하후거근은 요렇게 보면 이제 늑골이 있죠. 예, 늑골 십이 번. 마지막으로 이제 만-, 느껴지는 늑골이 십이 번입니다. 요쯤에 있어요. 구 번서부터 십이 번 사이로 사십오 도 각도로 광배근하고 같은 섬유 방향으로 있습니다. 예, 시술자의 몸을 갖다가 이렇게 유선으로 만듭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 자체가, 자체만으로도 이제 하후거근은 이완이 돼 있는 상태가 되-, 됩니다. 밑에 보조물을 껴가지고 약간 거상을 시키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골반하고 상체가 늘어나면서, 예, 지금 마사지를 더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죠. 자, 십이 번은 여기 floating 돼 있어가지고 잘못하면은 얘가 부러질 수 있어요. 부러지진 않더라도 스트레스 골절 정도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예, 처음에 attach 할 때 굉장히 부드럽게 해야 되고요. 그 강한 압을 주면 안 됩니다. 예, 하후거근은 이 광배근 밑에 있고요. 그 밑에는 이제 요방형근 기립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palpate이 됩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하셔도 되고요. 예, 중요한 것은 여기에 늑골 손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하후거근은 요통이 있는 사람한테는 반드시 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요통을 일으키는 인자가 꽤 많은데 일단 가장 대표적인 게 요방형근이고요. 그 요방형근에 압력을 주는 게 광배근입니다. 그 사이에 하후거근이 요방형근하고 광배근 사이에서 이게 허리의 구조적인 안정을 에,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통을 일으키는 그 핵심은 아니더라도 요통을 일으키는 주범에는 항상 하후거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압통도 여기가 아파요. 이쪽 부위가 압통도 정확하게 근육 위치에 있습니다. 자, 압은 수장을 갖다가 플랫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effleurage로 합니다. 그래서 쭉 내려와서 이제 하후거근이 만났죠. 그럼 이제 사십오 도 각도로 슬라이딩을 하시면 돼요. 자, 압은 여기 장골 부위에서 주고요. 스타트는 여기서부터 주고, 진짜 마사지는 이제 늑골이 시작되는 지점이다 라고 마음속으로 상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약간 사십오 도 각도 방향으로 섬유로 따라서 진행하시면 되겠어요. 자, 피술자가 등치가 크고 시술자가 이제 예, 등치가 작아서 수장으로 하기에는 이제 손목에 부하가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때 전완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전완도 전완 전체를 다, 예, 평편하게, 예, 어태치한 상태에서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유기적으로 할 때는 요 앞에 골반을 약간 본인 쪽으로 당기고 압은 반대로 밀어주시게 되면, 예, 기존의 이제 그 스트레칭 구조를 갖다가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거는 이제 근력의 차이가 있어서 시술자가 좀 힘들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자신이 없다면 골반 밑에 보조물을 끼우고 수장이나 예, 전완을 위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겠어요.